오늘의 큐티. 통찰력 있는 사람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지만 시야가 좁은 사람은 따귀를 맞아야 정신을 차린다. 지혜로운 사람이 쌓은 지식은 참된 보물이지만 다 아는 체하는 사람의 말은 쓰레기일 뿐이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지만 궁핍한 자의 가난은 그를 망하게 한다. 선한 사람은 활기 넘치는 삶을 보상으로 받지만 악한 사람에게 남는 것은 죄뿐이다. 절제된 삶은 생명에 이르는 길이고 책망을 무시하면 영원히 길을 잃게 된다. 거짓말쟁이들은 미움을 쌓고 미련한 자들은 대놓고 험담을 퍼뜨린다. 말이 많을수록 진실은 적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가려서 한다. 선한 사람의 말은 기다려서 들어볼 만하지만 악한 사람의 지껄임은 아무 쓸모가 없다. 선한 사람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진수성찬이 되지만 말만 많은 사람은 허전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죽는다. 잠언 10장 13절에서 21절 말씀. 아멘. 지혜 있는 자의 입술에서는 지식이 나오고 그의 말은 생명과 양식이 되지만 미련한 자는 폭력과 패망을 불러옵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으로 인도하지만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에 서지만 훈계를 버리는 자는 미혹에 빠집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이 따르지만 의인의 혀는 은과 같고 그의 입술은 양식을 주어 많은 사람을 살립니다. 나의 입술을 지혜롭게 하시고 말의 실수를 경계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